자, 불빛돼지 마스터 한번 써볼게요. 이게 얼마나 셀지. 오, 개쎄! 10초 지속이니까 소환만 해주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외전맵 신캐릭터 파이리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소닉이랑 1탄 오메가몬, 2탄 소닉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진짜 사람하고 파오캐 유저랑 1대1 해보겠습니다. 이 맵으로 파이리를 해볼게요. 파이리 go go. 자, 파이리 갑니다. 자, 파이리 해보겠습니다. 상대 지구하네요. 파일, 파일. 자, jumping up. 사정거리 600에 데미지 150, 범위 150입니다. 일단 초반에 킬킬 따볼까요? 약간 루피 Q랑 비슷하네요. 짱센 동아씨 활용. 야, 뭐야 이거 이누야샤 소리. 지구 뭐야 저거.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 아, 뭐야 이거. 체력 왜 이렇게 높아? 체력이 무슨 1600이야! 뭐지 저거? 짱센 동아의 바베큐. 거리가 400, 아, 4000. 데미지가 400이네요. 치즈 산거 보소. 저건 약간 짬뽕 캐릭인데? 파이. 오케이. 일단은 여기는 경험치 책이 없거든요. 파이리, 존나 센데? 초보카라. 이런 애들 잡으면은 이제 그걸 주죠. 돈과 나무를 줍니다. 이 돈과 나무를 이용해서 성장을 해야 돼요. 잡을 수 있나 지금? 어! 너 존나 세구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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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개새끼야. 뺏기면 좆된다 이거. 아, 잠시만. 아, 오지마! 안돼, 개새끼야!
그거 내 거야. 아, 제발. 오케이. <laughs> 와, 나이스. <laughs> 뺏길 뻔했네. 잣될 뻔했습니다. 자, 이 스킬 펀치 펀치 펀치. 파일 파일. 펀치 펀치 펀치. 자, 여기는 포션이 <laughs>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이거 내 거다. 잠시 상대방 스킬 좀 빼면은 죽지 않으려나? 아, 잠시 기다려줘. 각을 봐주다가 펀치 펀치 펀치! 오케이! 개센데요? 자, 스킬 거대화합니다. 체력 보너 3500, 지속시간 30초, 깔고 뭉개기 패시브 추가, 쿨 타임 90초. 오케이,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템을 까야 되기 때문에 거대화! 오케이. 자, 깔고 뭉개 공격 시 50% 확률로 발동되는데 데미지가 거대화 곱하기 1000, 마스터 레벨 데미지가 8000이래요. 자, 이 경험치 박스를 치면은 이렇게 경험치가 좀 올라가요. 지금은 뭐 별로 안 올라가는데. 오, 존나 세. 진정하세요. <laughs> 암살은? 지구 개쓰레기 같은데요? 지구가 저마이 쓰레기라고? 일단은 파일의 전용템 활용의 불꽃, 체력이 2000 오르고 방어력 400 오르는 거, 이거를 까주고요. 여기 보시면은 1강 강화 전용템 강화가 있는데 이거를 한번 써봐야 돼요. 아, 또 저기 나왔어? 펀치 펀치 펀치! 오케이. 에? 로켓건이야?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보스 먹으러 간다고? 와, 근데 활용의 불꽃 하나 있으니까 오지기는. 뭐야 저거 사막의 수록 아니야 저거?
뭔데 저거. 자, 1강 해봅시다. 전용템 강화되라 제발. 오케이, 1강. 전용템 능력치가 2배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800 올랐고 체력이 4000이나 증가했네요. 근데 초반에 이런거 말고 약간 센거, 돈을 좀 많이 줄 수 있는 거, 그런 걸 먹어야 되는데. 아, 경험치? 경험치를 좀 많이 늘려야. 오! 뭔데 왜 이렇게 센데 이거. 오, 거대화. 귀여워요. 콩캉콩캉. 이상의 펄 뒤져라! 10,000원 모았다. 2강에 성공하면 되긴 한데, 근데 지금 방어력이랑 체력을 올려봤자 좋은 게 없기 때문에. 빤치 빤치! 좋을 게 없기 때문에 2만원짜리 불지옷을 까볼게요. 그거는 필수거든요. 어? 초보 옆으로 출연했다. 일로와 개새끼야. 이 전쟁지역이 존나 세단 말이야. 밸런스가 살짝 이상한데. 오케이. 파일 18,000원. 2만원을 모아야 돼요. 보스 하나 잡아보자. <laughs> 지구 존나 쓰레기인데? 좋을 줄 알았는데? 일단은 거대화로. 오케이. 거대화! 자, 여기 보시면 2만원짜리 부식의 룬. 이거를 까게 되면은 주변에 데미지가 들어가요. 필수죠. 이거 까놓고 그냥 여기서 기다리면 돼. 그러면 돈이 확 벌리죠? 개꿀맛? 들어온다, 들어온다! 불빛돼지. 맵 어디든 시정 가능. 2500 내 범위, 300 범위의 meteor. 데미지 1000. 오, 뭐야 이거. 범위 오지는데? 써볼게 한번. 불빛돼지. 불빛돼지! 불빛돼지! 오케이. Meteor.
36,000원. 오, 개꿀맛. 일단 초반에는 전용템을 까는 것보다는 약간 이런 불지옷을 까가지고 하는 게 낫네. 확실히. 개센데요? 일단 한번 죽어. 아, 맞아. 죽으면은 이거 부식이론 떨궈지는데? 잠시만. 오바! 맞아. 부식이론이 이게 죽으면은 떨구는 템이라서 조심을 해야 돼요.
Can I help you?
일단은 천국의 상징 해방된 다크니스 조합서 저걸 사야 되는데 45,000원이나 들어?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일단은 코어가부터 하나 살게요. 여기 보시면은 실버 드래곤 슈즈 있거든요. 이거 사면은 1초 코어갑니다. 답답함이 많이 줄죠? 확실히. 파일 파일 짱센 동아시다! 우와, 개쎄. 실화가 개좋은데? 잠시만, 금방 모으겠는데 이거 돈? 돈 금방 모으겠는데? 잠시만. 대충 말해 초보 엑스프레스. 쟤네 두 마리를 잡으면은 해방된 다크니스 조합서 바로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목재 6개 모았죠? 이제 돈을 좀 모아가지고 이 해방된 다크니스 조합서를 살 겁니다.
Can I help you?
이게 아마 사과에 봉인된 다크니스와 압통 메카닉건.
Take your time. Look around.
오케이, 이제 16만원 모으면 돼요. 그럼 이제 환상적인 최상위 조합템이 나오는 거죠. 어? Q스킬이 범위가 5죠? 오, 범위가 늘어났어요. 근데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네. 자, 불빛돼지 마스터 한번 써볼게요. 이게 얼마나 셀지. 오, 개쎄! 10초 지속이니까 소환만 해주면 계속 돈이 들어오죠? 오이씨, 개꿀맛 돈. 오! 왜 이렇게 세졌어 이거? 뭐야 이거? 죽으세요? 해방된 다크니스 조합서 했습니다. 자, 일단 이것만 까도 정말 좋아요.
성공 좀 하자, 좀. 가자. 오케이! 성공! 체력 3만, 데미지 5천, 민 5천, 힘, 지, 1000 증가. 자, 쿨초가 40%, 그리고 W 스킬이 내 갈리로 나간다는데? 내 방향으로 시전된대요? 오! 오, 됐어요. 자, 목재 5개를 이제 모았어요. 마지막 템. 천국의 상징, 레전더리와 전용템과 다크니스까지. 남은 건 이제 부를 잡는 일뿐. 자, 여기서 세플라이트 사주고 멸망의 선주곡 한번 사주자. 그러면은 죄송. 이제 끝낼게요. 이 정도면은 뭐 잡겠지. 자, 거대 써주고. 일로와봐, 개새끼야. 짱센 펀치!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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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 빠라라라라. 오, 개센데요? 파이리 파이리! 오케이! 파이리가 이마에 셀 줄이야. 자, 여기까지 파이리였습니다. 정말 좋네요. 다음에 또 캐릭터 들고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